마음이가 나눔이를 쓰다듬어 주고 있네요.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 마음이 나눔이는 정말 친한 형제 사이입니다. 밖에서 나무를 타고 놀 때도 함께하고 마당에서 햇살을 맞으며 낮잠도 붙어 잡니다. 낯선 물건이 생기면 둘이 같이 관심도 가지며 이것저것 만져보다가 밖에서도 함께 뛰어노다니는 사이입니다. 밤에 잘 때도 둘이 꼭 붙어서 자는 경우가 많습니다. 어릴 때부터 함께한 시간이 많아서 그런가 봅니다. 그러던 어느 날 마음이가 혼자 창가에 앉아 졸린 눈을 비비며 잠에 들지 못하던 날이 있었습니다. 나눔이가 아직 집에 돌아오지 않았거든요. 그렇게 겨우겨우 잠을 이겨내고 있던 중 나눔이의 소리가 옆에서 들렸습니다. 나눔이의 울음소리가 계속 들리자 저희는 마음이와 함께 나눔이를 찾으러 갔습니다. 이곳은 농기계 임대사업소로 마음이, 나눔이 옆집입니다. 작은 틈새를 들여다보니 나눔이가 얼굴만 내밀며 밖으로 나오지 못하고 있었습니다. 나눔이가 크게 걱정된 마음이가 같이 들여다보며 나눔이를 안심시키기 위해 손도 내밀어 주었습니다. 결국 사업소 안에 있는 나눔이로 인해 보안업체 직원분도 오셨습니다. 다행히 직원분이 저희의 사정을 이해해 주시고 나눔이를 찾으러 건물 안으로 동행해 주셨습니다. 나눔아, 조금만 기다려. 직원분이 적극적으로 나눔이를 찾는 걸 도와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저녁도 제대로 먹지 못한 나눔이는 저희가 다가가자 이제야 안심을 한 듯 밥을 먹고 집으로 향할 수 있었습니다. 나눔이가 걱정된 마음이가 자는 나눔이의 마음을 토닥토닥 해주었습니다. 그렇게 마음이도 정말 편하게 잠들 수 있었답니다.